어, 니 나오면 내 나갈게. 응. 퇴근 준비 칼려. 이렇게 찍어야 됩니다. 아, 귀찮아. 아니, 금방 각투브 보는데 비 오는 날 글램핑장 갔는데 너무 재밌겠다. 비 오는 날. 난 오바상이 삼겹살 사주기로 했다니까 삼겹살 얻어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거기서 한 이십오만 원, 이십오만 원 정도 된다. 라고 하면 조합 한 번. 그다음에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어찌됐건 두 번 타잖아. 일 차, 이 차 타잖아. 노라까지. 그다음에 바인더, 그다음에 수성 전번. 다섯 번 하는 거야.
다시소.
무조건 성향 내가 더 넣어줄게. 만약에 나한테 전정 넣으면 너한테 계속 더 넣을 테니까. 그러니까 무조건 하는 내가 예를 들어서 아까
사진 찍고 줄
쌈장은 나의 것이지.
나는 이거 나도 보고 왔단 말이야. 아니 이거 무조건 남편머리 할 수 있어. 응? 얼마인데? 처음에 세 개당 삼십만 원. 하는데 평균 이십삼 천밖에 안 돼. 그럼 만약에 십만 원, 이십이만 원인 거야.
먹어봐요, 빨리.
평균 이십삼 천인데 이십삼 얼마짜리인데.
나 먹을 수 있나?
그래. 너 그거 생각해보면 삼십사 평이야.
안 될 것 같다.
안 되나?
그러니까 그냥 된다고 그냥. 난 해봐가지고 일단 남길 자신 있다고. 너네 너네 형들한테도 못 남기면 안 되지.
음.
옛날에는 정부장한테 내가 다 이십팔만 원 이렇게 냈거든. 식빵 샀거든. 원래 킨지랑 센트럴폴도 나도 거기에 다 놨었거든. 이십팔만 원인가 샀어. 근데 김현이 뭐 이십칠만
아, 그래도 욕심 나는데.
말.
어?
원 이십오만 원 십만 원이라면 다 설계를 이렇게 근데 일주일 되거든. 두 단계로도 안 해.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올라가면 데모도 다 해야 돼. 아, 바로 사진 않고. 아, 우리가 물량은 다 나온 것 같은데.
음.
아, 그니까. 그런데도 금형이 싼, 내가 금형이 얼마인지는 모르겠고.
내가 고등학교
일월 달에 개무장 안 했을 때 견적 존나 많이 물어보더라고.
아, 뜨거, 씨.
기가 막, 나 이렇게 많이 할 거라고 생각은 못했거든. 아, 걔, 그 왔어? 아, 오늘 왔어.
어제 왔는데
왜 오늘 왔어? 다 와, 다 사고, 백만 원씩
어른 돼서 좋은 거. 삼겹살을 넣고 싶은 만큼 넣어서 쌈 싸 먹을 수 있다. 어릴 때 눈치 보면 되는데.
응. 그치.
원래 안 먹잖아.
응.
손도 안 댄다, 이거.
어쨌든 뭐 이런 상태로 계속 그 일을 할 수 있겠지?
음.
예를 들어서
아, 무조건 하지, 왜 못해.
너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.
아, 무조건 돼.
그래도 아, 어렸을 동안 근데 그
밥 안 먹어가, 아예.
응.
성혁이랑 제일 친했어.
음.
오늘 밥 햇반,
응.
햇반을 먹어서 밥이 별로 안 먹고 싶어.
그니까.
그냥 삼겹살.
어제 사이코 찍으면 다 되고.
별로 안 먹고 싶네, 나는.
처음에 이제 마스킹 할 때도 꼭 알려주고, 사이카 두 개 타고 하라고 할 때 어디 있더라. 하자고.
그 동종 아파트에 그 수동을 해가지고 웬만하면 이제
아, 그거를 우리 때 우리 아파트 다 끼고 해. 전용도.
베이컨 아이가, 베이컨.
그게 있어. 계약서에. 하자로 승소했을 시 이 업체랑 공통분수 안 한다.
음, 그거야.
그러니까 항상
그러면은 솔직히 근데 이제 증명사가 이제 십오를 쳤다.
아, 그건 말이 안 되지.
십오를 딱 보고 그냥
아, 십오를 받아야지. 어떻게 삼십일까지 받아. 삼십까지 하면 일 안 하지.
그래서 처음에 십오를 딱 봤어. 그러면 준 거잖아. 그냥 지정을 올라간 것도 궁금해가지고 올라갔나 물어봤어.
어, 누구한테?
그러니까 이게 뭔가 했는데 이십칠만 원 같아. 그것도 차이가 조금씩
이거 할 줄, 남자는 다 할 줄 알아야 돼.
딱 그냥 똑같다. 예를 들어서 부산에 땅콩 인건비 대박 하면 이십만 원이잖아.
한 손으로 캔까지.
이십구만 원?
무심한 듯 해줘야 되거든.
이십구만 원을 내가 버는 거는
어, 이십팔 평이냐 삼십 평이냐.
몰라? 옛날에 돼지기름을 튀겼대. 그래, 개 맛있었겠다, 맞지?
근데 요즘에는 다 이제 국민평수가 팔사니까 거의 다 팔사가 많이 뽑아져 있잖아요. 옛날 아파트는 막 팔 평, 이십오 평 이런 게 있으니까. 그러니까 무조건 최대 견적 평균 평수를 뽑아와야지. 그래야지 이제 느낌이. 뭐, 아파.
건 인건비로. 그래도 남아. 남긴 남는데 너 비용이 너 벽에 부딪히는 거다 그냥.
어. 응.
아예 다 수정해놨어. 백색 한 번만 하고 바로 바이닐 칠했어. 그런 데는 그냥 나 그냥 이십오만 원 받고 했었어. 가장.
그리고 이십구만 원 했잖아.
뭐가 뭐가.
또 이렇게 산책을 같이 나오곤 합니다. 하하.
하하.
산책을 하면 기분이가 좋거든요.
하하.
하하. 절대 가게 뭐 놔두고 와서 돌아가는 길 아닙니다. 일단 짜지구리 한 건 다 치웠고, 네, 이제 진짜 홍해졌죠? 크, 들어왔죠 이거? 선도했던 거. 어, 여기도 이거는 좀 버려야 될 것 같아. 도마를 못 쓸 것 같아. 다 가스 공사랑 어, 냉장고랑 다 했습니다. 이 정도까지 해놨습니다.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됐고, 어, 이제 한번 싹 청소하고 키오스크랑 인터넷만 되면은 이사 딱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하, 길고도 멀고도 험한 일이었다. 이게 일을 같이 하면서 병행을 하니까 쉽지가 않아요. 쉽지가. 이게 체력, 이게 혼자서 하니까 이것도 한계가 있고, 그래서 굉장히 좀 그렇다. 그런데 이제 거의 다 했다. 아, 꽤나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. 한 삼 주 걸렸습니다. 삼 주. 근데 뭐 거의 뭐 한 일주일에 하루 이틀 나와서 하고 막 이런 거니까 또 안 보면은 또 성에 안 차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래가지고 요 정도 준비가 됐습니다. 반딱반딱하다. 너무 좋다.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육수 이렇게 하고, 이거는 청소는 하면 되니까. 네. 하, 다 했습니다. 다 했어. 길고도 멀고도 험하기도 했다. 네, 저기 있는 거 이제 제가 좀 안 쓰는 거 위주로 먼저 이사를 조금씩 조금씩 오면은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그때도 얘기를 했지만 제가 간택기를 이쪽으로 뺐어요. 이 면수 간택기인데 요거는 한 일주일 사용해보고 어떤지 한번 싹 보고 이게 덕트를 달던지 말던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 맞다, 정수기 돼야 되네. 정수기. 그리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그냥 마지막에 우-, 우왕좌왕 말이 이상했는데 어, 이 정도 했고요. 술통도 왔고요. 생맥은 좀 천천히 들어오겠습니다. 네, 좀 장사해보고 손에 좀 익으면은 들어오는 게 나은 것 같아서 천천히 들르고 할 테니까요. 어, 관심 가져주시고, 음, 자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그러면 다음에 또 내일이나 보고 또 영상 또 있으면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짜나.